부문별 대상 안양시 관악구 강동구 국회의원상. 네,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에게 멋진 무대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선보여드릴 무대는 보컬 공연 무대입니다. 보컬 무대는 많은 어린이들이 예선전을 거쳤는데 그 예선전의 치열함을 뚫고서 이거 본선에 오른 우리 주인공들이 이제 곧 한 분 한 분 나오겠죠. 자, 그럼 이번 순서 이미소 어린이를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서요, 가운데. 예. 아유, 우리 미소양 본인 소개 한번 이쁘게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9살 이미소입니다.
네. <laughs> 미소양, 오늘 어떤 곡을 준비했어요?
볼빨간 사춘기의 심술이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어유, 야, 이런 노래를 우리 어린이들이 부를 줄 아는구나. 아마 지금 보컬을 담당하는 저기 심사위원 선생님이 지금 잘 보고 있으니까 지금 떨려요, 안 떨려요?
떨리기는 하지만 노력해서 멋진 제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네. 그래요. 아유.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미소 양의 볼빨간 사춘기의 심술 들어보겠습니다.
노랑 머리 볼이 빨간 자 맘을 그 머리 가린 마음이 빡대 신발 꺾고 신고 돌아다니 가서 롤리 내가 좋아하는 거 제일 잘하는 거 물어뜯기 꼬집기 깨물기 아 몰래 따라가기 We were a sunglass. Hey 미셔스카 레이디 손 닮은 손 수건은 좀 따줄래? Hey 뭐야 긴 생머리 언니 her eye contact은 그만 불을 끄고 손 따. 헝 길어진 머리카락을 흩날리며 내게 건네 조금은 녹아 흘러 이 아이스크림. Yeah.
좀 따가운 시선 받으면 어때? 내게 주려고 진득해진 손바닥으로 달려온 나야. 우, 우, yeah. 진짜 얄미운 너, yeah. 나는 싫어. 네가 볼 거지. 내가 빨갛게 익은 내 맘 놀리는 것도 싫어. 이렇게 심술 부리는 거야. Yeah.
아, 가지 마세요. 미소 어린이 일로 오세요. 미소 어린이 일로 오세요. 백 스텝. 이야, 안 떨렸어요?
심사위원만 봐가지고 무서운 건 없었거든요.
아, 그래요. 자, 우리 심사위원 선생님들, 우리 미소양의 노래 어떻게 들었는지 한번 심사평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친구들 전부 다 예선 때부터 봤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그때보다 얼만큼 더 성장을 했는지를 뭐 추첨으로 보고 있는데요. 예선보다 정말 많이 좋아졌고, 근데 평소에 내뿜는 에너지가 좀 더 밝아가지고 오늘 좀 많이 숨긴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우선 목소리가 너무 예뻤던 것 같고요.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이제 리듬감이 좀 있는 곡인데 이제 리듬을 조금 타면서 무대를 하면 더 자연스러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네.
보이스 톤도 좋고 목소리 톤도 좋고 약간 급하긴 하지만 리듬감이 사실 리듬감 자체가 나쁜 편은 아니에요. 되게 좋은 편인데 이제 그에 반해서 음정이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음정이 플랫되거나 샵되는 면이 있는데 악기 공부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피아노나 작곡 같은 이런 음을 조금 더 개선할 수 있는, 음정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살짝 필요하긴 합니다. 전반적으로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소양, 잘했어요. 아저씨가 볼 때는 미소양이 현재까지 1등이에요. 그러면 우리 인사하고 들어갈까요? 자, 인사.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우리 출연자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아티스트 김아연 양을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아연 양 오늘 어떤 곡을 준비했어요?
겨울왕국의 2에서 나오는 노래 Into the Unknown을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어린이의 노래 큰 박수로 한번 감상해 볼게요.
듣기 싫어. 저리 가. 제발 좀 나를 내버려둬. 지금 이 행복은 알고 싶지 않은데 자꾸 왜 맴돌며 나를 데려가려 해. 귀를 막겠어. 스쳐갈 바람일 뿐이야. 뭐라고 해도 그만해. 못 들은 척할래. 소중한 내 사람들을 버릴 순 없어. 저 불안한 세상에 날 떠밀지 말아줘. 저 두렵고 낯선 위험한 모험들, 비바람 몰아치는 저 멀리서 날 불러. 숨겨진 세상, 숨겨진 세상, 숨겨진 세상. 와우, 어디 있니? 내가 보이니? 느끼다면 보여줘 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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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둡고 험한 먼 길이라도 그곳에 가겠어. 숨겨진 세상. 감사합니다.
아유, 김하연 양 노래 어떻게 평가할지 궁금하네요.
나이 어린 친구인데도 이 노래 하나를 다 표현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게 보였고요. 근데 이제 하나만 좀 더 집중을 해서 준비를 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잘했어요.
잘했대, 잘했대.
네, 그런 표현력들이 확실히 장점인 것 같은데요. 또 그에 비해서 좀 음정이나 이제 노래 연습이 조금 많이 필요해 보이는 건 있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김하연 양은 혹시 지금 떨려요?
항상시에 연습할 때는 그렇게 많이 떨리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떨려요.
그랬구나. 왜냐면 약간 떨림이 보였어요. 역시 표현력이 너무 훌륭하고 너무 잘 들었어요. 하지만 음정은 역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오히려 이럴 때 악기 공부, 피아노라든지 악기 공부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공부가 좀 필요해 보여요. 그리고 보컬도 발성 공부 조금만 더 명확히 한다면 충분히 훌륭한 아티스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연 양, 잘했어요?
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laughs> 들어가세요. 네. 아유, 우리 아연 양에게도 악기를 배우라는. 이번에 소개할 키즈 아티스트는요, 정지우 양입니다. 정지우 양, 어서 나오세요. 네. 자, 우리 지우 양 본인 소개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만 나이로 10살인 정지우입니다.
아유, 혹시 어디서 왔어요?
울산에서 왔어요.
울산에서 왔어요?
네.
울산에서 왔으면 분명히 혼자는 절대로 못 올 것 같고, 누구랑 왔어요?
엄마랑 왔습니다.
엄마하고만 왔어요?
네.
그래, 엄마도 지금 이 자리에 계세요?
네.
네, 엄마가 혹시 우리 지우 양에게 어떤 말을 해주던가요?
화이팅.
화이팅! 어유, 그래요. 혹시 불러줄 노래는 어떻게 돼요?
질풍가도입니다.
어머나 세상에나, 질풍가도를 알아요?
네.
이거 막 응원 막 이렇게 하고 그건데, 그죠?
네.
어머, 신나겠다. 자, 그러면 우리 음악과 함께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갈게요.
네.
빠이빠이.
네.
떨지 말고.
<laughs> 네.
네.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세상에 도전하는 게 외로울지라도 함께해 줄 우정을 믿고 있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너에게.
이야, 우리 울산에서 온 정지우 양 선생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보컬 참가한 친구들 중에서 예선 때 모습이 제일 많이 바뀐 친구 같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웠던 게, 다만 조금 아쉬웠던 게, 다만 조금 아쉬웠던 게, 다만 조금 아쉬웠던 게 너무 신나는 노래인데 정작 본인은 별로 안 신난 것 같아요. <laughs> 우리만 즐거웠어요. 다음에는 좀 더
신났는데, 그지?
네.
좀 즐기면서 노래를 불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를까 되게 궁금했는데 떨려서 그런 건지 음정이 조금 안 맞는 부분들이 꽤 있어서 그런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저 역시 처음에는 약간 뻣뻣한 게 보였어요. 그래서 무대 연기가 좀 더 필요한가 아니면 지금 떨리고 있나 했는데 이제 1절 지나면서 조금 긴장이 풀린 것 같아요. 저 역시 근데 조금 아쉬웠던 부분 역시 좀 음정이 조금 떨어졌던 부분. 그렇지만 아까 첫 번째 심사위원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내가 여기 보여지려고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즐겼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냥 이런 사람이야. 난 이렇게 좀 더 즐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중간에 박수 치는 이 리액션이나 무대 연기도 너무 좋았지만 진심으로 좀 더 느껴지게끔 좀 더 즐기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심사위원 선생님들 심사평 잘 들었고요. 안녕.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잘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그래도 이번에는 악기를 배우지 않아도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제 보컬 부문 정말 오래 기다렸죠. 이번 순서 우리 김지율 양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지율 양, 네. 아이고, 본인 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만 10살 김지율입니다.
우리 지율 양 앞에 우리 정지우 양이 질풍가도 노래할 때 저 뒤에 무대에서 아저씨가 다 봤어요.
네.
뭐 하는지. 어휴, 같이 막 춤추고 이러는데 너무 보기 좋았어요. <laughs> 진짜요. 어떻게 경쟁자가 노래하는데 그렇게 즐거워할 수 있어요?
친구가 노래하니까 춤이 저절로 막 나와요.
이야, 우리 지율 양 정말, 이야, 그래요. 이 행사의 취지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율 양, 여기 노래 제목이 이거 맞아요? 노래 제목이 뭐죠?
아름다운 나라요.
이 아름다운 나라는 그 소희 양이 부른 국악하는 그 국악신동 그 소희 언니가 부르는 거 맞잖아요. 그죠?
네.
그 노래 맞죠?
네.
오, 국악을 배웠어요?
국악을 안 배웠어요.
어머나, 또 신동이 또 한 분 태어난 것 같아요. 자, 우리 많이 기다려준 지율 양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거림거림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손담장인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햇빛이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마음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큰 추위도 견뎌낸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낸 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너로. 감사합니다.
아, 참 아름답다. 자, 우리 선생님들, 우리 지율 양의 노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무대 경험이 많은 친구란 걸 이미 알고 있었고요. 무대 경험이 너무 많아서 약간은 이제 너무 많은 무대 경험으로 인해서 조금 만들어진 이제 이쁘게만 부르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어요. 잘했습니다.
긴장을 하나도 안 한 것처럼 되게 차분하게 좀 완성도 있는 무대를 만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음정도 떨어지는 거 없이 좀 고음을 쫙쫙 뻗어내는 게 좀 듣는 사람은 되게 시원할 정도로 네, 너무 잘 해준 것 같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저 역시 음색이 너무 좋았고요. 보이스 톤 너무 좋았고 목청이 되게 좋은 편이네요. 시원시원하고 그리고 곡선정도 너무 좋고요. 훌륭했고 무대 연기랑 춤선도 너무 좋았습니다. 감정선 또한 훌륭했고요. 어느 정도 즐기는 게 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다만 지금 너무너무 시원시원하고 끝까지 연기하는 듯이, 뭐 노래도 연기니까요. 이제 하지만 이제는 조금 더 디테일만 잘 가다듬으면 정말 훌륭한 아티스트가 될 거라고 다짐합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울양 너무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제2의 스타 드리머즈 페스티벌을 위해서 아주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신 우리 보컬 패밀리에서 트레이닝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 학생들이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축하 공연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번에 페스티벌에서 축하 공연을 하게 된 보컬 패밀리의 심하영,
송민서, 박시은,
배준형입니다. 네, 저희는 두 곡을 준비했는데요. 악동 뮤지션의 Give Love와 오랜 날 오랜 밤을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ey, you want 다 같이.
네가 날 싫어해 하는 걸 알아. 나는 서운해. 그런 날 왜 넌 못 이해해. You don't understand. 난 너를 좋아한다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게 왜 그러는데. 그럴수록 난 되게 섭섭해. I'm so sad. 그러니까 슬슬 let me come into your hey 어?
맘 챙겨온 것만 결코 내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 아니야.
날 미워하는 너의 맘 이전 말투까지도 사랑하는
네, 다음 공연은 댄스 부분입니다.
기억해 난 말이야. 아무리 나 삐그러도 넌 내게 순간 다 많아야 순정 많아야 주인공은 맨날 맨날 이렇게.
많아요.
이야, 평상시에도 혹시 옷을 막 이렇게 집어던지고 그래요?
네.
아, 평상시에도? 우리 은주 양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키가 커요?
저요.
좀 주세요. 사랑이 모자라요.